청취자님을 위한 오늘의 심층 분석 시작할게요.
네.
오늘 저희가 같이 파헤쳐볼 자료는 TimesNet, 일반 시계열 분석을 위한 시간적 이차원 변동 모델링이라는 제목의 연구 논문이요.
네, 제목이 좀 어렵죠?
네, 제목만 들으면 머리가 좀 아파오는데 사실 이게 우리 생활이랑 아주 밀접한 이야기더라고요.
맞아요.
뭐 날씨 예측, 주식시장 변동, 아니면 스마트워치로 재는 내 심박수 패턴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네, 시간에 따라 기록되는 모든 데이터죠?
바로 그거요. 그런 데이터를 분석하는 방식을 완전히 뒤엎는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가 담겨 있는데 오늘의 목표는 그 핵심을 제대로 이해하고 이게 왜 그렇게 대단한 건지 감을 잡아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사실 시계열 데이터 분석은 인공지능 분야에서 아주 오래되고 또 중요한 숙제 중 하나였어요.
아, 그랬군요.
네, 데이터는 정말 넘쳐나는데 그 안에서 의미 있는 패턴을 찾아내기가 정말 까다롭거든요.
그렇죠. 특히 제가 듣기로는 기존의 아주 강력한 모델들, 뭐 에이아이 좀 아신다 하는 분들은 들어보셨을 트랜스포머 같은 것들도요.
네, 트랜스포머.
네, 그 모델들도 이 시계열 데이터 앞에서는 유독 힘을 못 썼다고 하더라고요. 이미지나 언어는 그렇게 잘 다루면서 왜 시간의 흐름을 분석하는 건 어려워했을까요?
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그게 기존 모델들은 데이터를 그냥 긴 하나의 선, 그러니까 일차원적인 흐름으로만 봤기 때문이에요.
일차원으로만요?
네, 예를 들어 알엔엔 같은 모델은 데이터가 너무 길어지면 그 맨 처음에 뭘 봤는지 잊어버리는 문제가 있었고요.
하하, 그 유명한 장기 기억 상실 문제요.
맞아요. 그리고 트랜스포머는 모든 데이터 포인트 간의 관계를 다 계산하려다 보니까 그렇죠.
계산량이 너무 많아지고요.
데이터가 길어질수록 계산량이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서 비효율적이었던 거죠.
음,
무엇보다 실제 세상의 데이터는 단순한 패턴만 있는 게 아니라 하루 주기, 일주일 주기, 뭐 일 년 주기 같은 여러 패턴이 복잡하게 얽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걸 하나의 긴 선 위에서 파악하기는 너무 힘들었던 겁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 리듬이 동시에 연주되는 복잡한 음악을 그냥 하나의 소음 덩어리로 듣고 있었던 셈이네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이 TimesNet 연구진들이 뭔가 다른 걸 발견한 거군요.
정확해요. 그들은 이 복잡함의 핵심에 다중주기성, 즉 여러 주기가 겹쳐 있다는 사실을 주목했어요.
다중주기성이요?
네, 논문에 나온 전력 사용량 데이터를 예로 들어볼게요. 하루를 보면 낮에 많이 쓰고 밤에 적게 쓰는 패턴이 있잖아요.
네, 있죠.
이건 하루 주기로요. 그런데 이걸 일주일 단위로 넓혀보면 주중에는 많이 쓰고 주말에는 적게 쓰는 패턴이 또 보여요.
아, 주중 주말 패턴?
그렇죠. 이건 일주일 주기고요. 이 두 가지 주기가 겹쳐서 전체적인 데이터의 모양을 만드는 거죠.
그렇군요. 하루 안에서의 변화도 있고 또 주중과 주말 사이의 변화도 있고 듣고 보니 당연한데 이걸 명확하게 구분해서 보려고 한 거네요.
네, 논문에서는 이걸 두 가지 변동으로 명확하게 나눠서 설명해요. 첫째는 주기 내 변동.
주기 내 변동?
네, 이건 하나의 주기 안에서 일어나는 짧은 패턴이에요.
방금 예시에서는 하루 동안의 전력 사용량 변화 같은 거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주기간 변동입니다. 이건 서로 다른 주기들 사이에서 나타나는 장기적인 트렌드예요.
아, 예를 들면요?
예를 들어 오늘 오전 열 시의 전력 사용량을 어제, 그제 오전 열 시의 사용량과 비교해보는 것. 이런 게 주기간 변동이죠.
알겠습니다. 기존 모델들이 이 두 가지를 막 뒤죽박죽 섞어서 보느라 힘들어했다는 건데요. 그럼 이 논문은 이걸 어떻게 해결했나요?
네, 여기서 저자들이 정말 기발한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가 왜 이걸 계속 일 차원 직선으로만 봐야 하지? 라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 거죠.
관점의 전환이네요.
그렇죠. 그리고는 이 긴 데이터를 이 차원 격자, 즉 표 형태로 바꿔버려요.
일 차원 데이터를 이 차원으로요? 잠시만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그 과정이 이 기술의 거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먼저 고속 푸리에 변환, 에프에프티라는 수학적인 돋보기를 써요. 이걸로 데이터에서 가장 강력한 주기를 찾아냅니다. 예를 들어 이십사 시간이라는 주기를요.
네. 가장 지배적인 주기를 찾는군요.
맞습니다. 그런 다음 길게 늘어선 국수가락 같은 일 차원 데이터를 정확히 이십사 시간 간격으로 싹둑싹둑 자르는 거예요.
아.
그리고 그 잘라낸 조각들을 차곡차곡 쌓아 올립니다.
아, 상상이 확 되네요. 맨 위에는 첫째 날 데이터, 그 아래는 둘째 날, 셋째 날 이런 식으로 표가 만들어지겠군요.
바로 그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진 이 차원 표를 보면 가로축, 즉 열은 뭐가 될까요?
어, 하루라는 주기 안에서의 시간 흐름, 그러니까 단기적인 변화겠네요.
정확합니다. 주기 내 변동이죠. 그럼 세로축, 즉 행은요?
세로축은 매일 같은 시간대의 값들을 비교하는 거니까 장기적인 트렌드, 주기간 변동이 되겠네요.
완벽하게 이해하셨어요. 일 차원 선에서는 그냥 복잡하게 얽혀 보였던 두 종류의 패턴이 이 차원 표에서는 가로와 세로라는 질서정연한 구조로 한눈에 딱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와, 이건 정말 관점의 전환이네요. 데이터를 바라보는 방식을 바꿨을 뿐인데 숨어있던 구조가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이 차원 표로 만들고 나면 그 다음은 뭘 하나요? 이 표를 분석할 새로운 모델을 또 만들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여기가 바로 이 논문의 진짜 천재적인 지점이에요.
네.
새로운 모델을 만드는 대신 이미 세상에 존재하는 가장 강력한 이 차원 데이터 분석 도구를 빌려오기로 한 거죠.
가장 강력한 이 차원 데이터 분석 도구요? 그게 뭔데요?
바로 컴퓨터 비전, 즉 이미지 인식 모델들입니다.
잠시만요. 이미지 인식 모델이라면 그 사진 속에서 고양이랑 강아지 구분하는 그런 모델들 말씀하시는 거죠?
네, 바로 그거요.
그걸 지금 이 숫자표에다 쓴다고요? 이걸로 날씨를 예측한다고요?
네, 좀 황당하게 들릴 수 있지만 생각해보면 이미지도 결국엔 가로, 세로 픽셀 값으로 이루어진 이 차원 숫자표잖아요.
아, 그러네요.
TimesNet은 우리가 만든 시간의 이 차원 표를 일종의 이미지처럼 취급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지 분야에서 지난 십 년간 엄청나게 발전해온 강력한 모델들을 그대로 가져와서 패턴을 읽게 하는 거죠.
세상에. 그럼 이건 단순히 시계열 데이터를 이미지처럼 처리한다는 걸 넘어서요. 지난 십 년간 이미지 인식 분야에서 쌓아올린 모든 발전, 뭐 ResNet이나 Vision Transformer 같은 거대 모델들의 노하우를 시계열 분석에 그대로 이식할 수 있는 통로를 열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건가요?
정확히 그겁니다. 그 통로라는 표현이 핵심이에요. 지금까지 시계열 분석은 자기만의 길을 좀 외롭게 걸어왔다면 TimesNet은 갑자기 팔 차선 고속도로와 연결된 셈이죠.
와,
이제 남들이 만들어 놓은 강력한 엔진, 즉 투디 모델을 가져다 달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논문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엔진을 썼나요?
여기서는 Inception block이라는 걸 썼습니다.
Inception block이요. 그건 왜 특별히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네, 아주 좋은 선택이었어요. Inception block의 가장 큰 특징은 다양한 크기의 필터, 그러니까 여러 종류의 돋보기를 동시에 사용해서 이미지를 본다는 거거든요.
아, 여러 돋보기를 동시에요?
네. 큰 돋보기로는 이미지의 전체적인 구조를 보고 작은 돋보기로는 미세한 디테일을 동시에 잡아내는 식이죠.
네네.
이걸 우리 이 차원 시간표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 짧은 주기의 급격한 변화, 즉 디테일이랑 긴 주기에 걸친 완만한 트렌드, 즉 구조를 한 번에 포착할 수 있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안성맞춤인 셈이죠.
와, 모든 게 다 딱딱 맞아떨어지는 느낌이네요. 이론은 정말 그럴듯하게 들려요. 일 차원을 이 차원으로 바꿔서 검증된 이미지 모델을 쓴다. 굉장히 똑똑한데요.
네, 그렇죠.
하지만 이런 기발한 아이디어가 실제로는 잘 안 먹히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정말로 기존의 왕좌에 있던 그 트랜스포머 기반 모델들을 이겼나요? 결과가 너무 궁금한데요.
그 질문이 핵심이죠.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그냥 이긴 정도가 아니라 압도했습니다.
압도요?
네. 연구진이 테스트한 다섯 개의 주요 시계열 분석 과제에서 열다섯 개가 넘는 기존의 최신 모델들을 모두 제치고 최고 성능을 달성했어요.
오 개 분야 전부에서요? 하나도 아니고?
네, 전부요. 우선 장기 및 단기 예측 분야.
네, 예측.
미래의 전력 수요나 날씨를 예측하는 건데 기존 모델들보다 오차를 훨씬 줄였고요. 그리고 결측치 보간이라는 과제도 있었어요.
아, 데이터 중간에 비어있는 값을 채우는 거요?
맞습니다. 실제 데이터는 중간중간 값이 빠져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빈칸을 채워넣는 능력이 아주 탁월했어요.
결측치 보간은 왜 그렇게 잘했을까요? 뭔가 이 투디 구조가 특별한 이점을 줬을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바로 그 투디 구조 덕분이에요. 기존 일 차원 모델은 빈칸을 채우기 위해 주로 앞뒤 데이터만 볼 수 있었잖아요.
그렇죠. 시간 순서대로만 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TimesNet은 이 차원 표에서 빈칸의 좌우, 즉 시간상 이유뿐만 아니라 위아래, 즉 이전 주기들의 같은 시점 데이터까지 함께 볼 수 있어요.
아,
마치 십자수 퍼즐을 맞추는 것처럼 훨씬 더 많은 단서를 가지고 추론하니까 정확도가 높을 수밖에 없죠.
와, 그 설명 정말 와닿네요. 다른 분야는 어땠어요?
분류 과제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심박수 파형이나 손동작 데이터를 보고 이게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또는 어떤 특정 행동인지를 분류하는 건데 이 분야의 전통적인 강자들을 모두 이겼고요.
대단하네요.
마지막으로 이상 탐지 능력도 최고였습니다. 서버 모니터링 데이터처럼 대부분은 정상이지만 아주 드물게 나타나는 이상 신호를 귀신같이 잡아냈습니다.
와, 그러니까 오 개 분야 모두에서 일관되게 최고였다는 건 이 모델이 특정 문제만 잘 푸는 전문가가 아니라 어떤 문제든 잘 푸는 만능 해결사라는 걸 보여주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게 이 모델의 가장 무서운 점이죠.
정말 대단하네요. 논문에서 좀 흥미로운 분석을 봤는데요. 모델이 과제에 따라 학습하는 방식이 달라진다는 내용이었어요. 솔직히 처음엔 잘 이해가 안 됐는데 예측 문제랑 분류 문제는 푸는 방식이 완전히 다르다는 뜻인가요?
네, 그 부분이 이 모델이 단순한 성능 좋은 모델을 넘어 기초 모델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대목이에요.
기초 모델이요?
네, 논문에서는 씨케이에이 유사도라는 지표를 썼는데 쉽게 말해 모델의 여러 층들이 얼마나 비슷하게 작동하는지를 본 거예요.
네.
결과를 보니 예측이나 이상 탐지처럼 일관된 패턴을 따라가는 게 중요한 과제에서는 모델의 여러 층들이 서로 비슷하게 거의 팀워크를 발휘해서 작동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아, 팀 전체가 하나의 목표를 향해 똑같이 움직이는 것처럼요?
그렇죠. 반면에 분류 과제에선 달랐어요. 분류는 데이터의 미세한 차이를 잡아내서 구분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이때는 모델의 앞쪽 층에서는 기본적인 특징을 배우고 뒤로 갈수록 더 복잡하고 추상적인 특징을 배우는, 즉 층마다 역할 분담을 하는 계층적인 모습을 보였어요.
아, 마치 공장에서 단계별로 부품을 조립해 완성품을 만드는 것처럼요?
맞습니다. 이렇게 문제의 성격에 맞게 스스로 학습 전략을 바꾸는 유연성을 갖췄다는 거죠.
듣고 보니 정말 똑똑한 모델이네요. 그런데 이쯤 되면 또 궁금해지는 게 있어요.
네.
이 방법에도 약점은 없을까요? 이 모든 게 주기를 잘 찾아낸다는 가정하에 완벽하게 돌아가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만약 주기가 없거나 아주 불규칙한 데이터, 예를 들어 주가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죠?
에프에프티라는 도구가 엉뚱한 주기를 짚어내면 모든 게 엉망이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굉장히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논문 저자들도 그 점을 당연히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한 가지 안전장치를 마련해뒀죠. 에프에프티로 가장 유력한 주기 딱 하나만 고르는 게 아니라 상위 몇 개, top K를 후보로 골라요.
아, 후보를 여러 개 두는군요.
네, 예를 들어 상위 오 개의 주기를 골라서 각각의 주기에 맞춰 투디표를 오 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오 개의 표에서 추출한 정보들을 마지막에 지능적으로 합치는 거죠.
오,
이렇게 하면 설령 하나의 주기가 좀 엉뚱하더라도 다른 주기들이 보완해줄 수 있어서 주기가 불분명한 데이터에도 어느 정도 강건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완벽하진 않지만 그런 문제에 대한 대비도 되어 있다는 거네요.
네. 물론 아예 주기가 없는 완전한 랜덤 데이터에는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은 여전히 한계로 남아있긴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분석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TimesNet의 성공 비결은 결국 일 차원의 시계열 문제를 이 차원으로 바라보는 관점의 전환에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데이터 속에 숨어 있는 주기라는 열쇠를 찾아서 이걸 기준으로 데이터를 표처럼 재배열했고 그 결과 컴퓨터 비전이라는 거대한 무기고의 문을 활짝 열어젖힌 거고요.
맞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히 성능이 조금 더 좋은 모델이 아니에요. 논문에서 말하는 범용기초 모델로서의 가능성을 확실히 보여줬어요.
그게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요?
앞으로 금융 예측, 산업설비 관리, 의료 진단처럼 시간과 관련된 데이터를 다루는 거의 모든 분야에서요.
네.
개발자들이 처음부터 모델을 만들 필요 없이 그냥 이 TimesNet을 가져다가 약간만 조정해서 쓸 수 있는 강력하고 다재다능한 기반 기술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와, 논문 마지막에 향후 연구 과제로 대규모 사전학습을 언급한 게 인상 깊었어요.
네, 그 부분도 중요하죠.
실험 결과를 보면 성격이 전혀 다른 데이터들을 섞어서 학습시켜도 성능이 잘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보면서 이런 상상을 해봤어요.
어떤 상상이요?
만약 전 세계의 모든 날씨 데이터, 모든 주식시장 데이터, 병원의 눌파 데이터, 공장의 센서 데이터까지 온갖 종류의 시계열 데이터를 이 거대한 TimesNet 모델 하나에 전부 학습시킨다면 어떻게 될까요?
음,
어쩌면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시스템들 사이에 존재하는 시간을 따라 무언가가 변화하는 보편적인 원리 같은 걸 발견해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청취자님께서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